자, 평행선 사이 거리 여기 보세요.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랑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다시는 0. 평행선이라면 기울기가 같으니까 요 부분이 이렇게 똑같게 정리가 가능하겠지, 그지? 요때 요 평행선인데 평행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뭐였어, 준범아? 절대값 뭐였어? c 마이너스 c 다시였어. 까먹었을까봐 써드리는 거야. 까먹으면 안 돼. C 마이너스 c 다시 이거였어. 자, 그러면 기울기가 1이면서 접하는 직선이 두 개가 있는데, 자, 기울기 공식 쓰면 되겠지, 그지? Y는 mx 뿔마 루트 m제곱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요거였어, 그지? 기울기가 m이면서 타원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요거였단 말이야. 근데 기울기가 1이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죠? A제곱이 5고 B제곱이 4니까 여기는 지금 9다라는 거지, 그지? 9 이렇게, 그죠? 이해됐지? 그러면 평행한 두 직선이죠? 두 접선이 지금 둘 다 기울기가 1이다. 평행하다. 평행하다. 요거 이항시키면 요걸 이항시킬까요? 그럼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랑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0이랑 이렇게 접선 두 개가 나왔어, 그지? 요 두 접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루트 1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2분의 절대값 얘 빼기 얘다, 그지? 그래서 얘는 6이다. 유리화하면 3루트 2다. 이렇게 된 거야. 알겠지? 자, 64쪽 보세요.